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자, 오늘 엘에스 머티리얼즈랑 에코프로머티 두 개 분석할 건데, 야, 그때 여기만 지지 구간이라고 했었는데 바로 무너져 버렸죠. 그죠? 삼만 칠백 원 구간 강력한 지지 구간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무너져 버렸습니다. 뭐 할 말이 없어요. 이건 제가 틀린 거라서. 요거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진짜 말도 안 되게 하락했다가 이제 좀 반등하고 있는데, 어, 제가 희망회로는 잘 안 돌려요. 희망회로는 안 돌리는데 먼저 일단 하락하는 흐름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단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하락하고 있는 흐름을 보였었는데, 이 큰 파동도 그렇고 이 작은 파동도 그렇고 이 하락하는 흐름을 계속 보였다가 현 구간에서 반등을 좀 했어요. 일단은 여기 구간에서 지지가 좀 나온 걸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데, 과연 반등할까? 과연 더 빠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이름이 그래도 차트 선생이지 않습니까? 자, 주식에 차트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려요. 제가 이름이 차트 선생이지만 전 차트도 보고요. 단기적으로 기업 분석도 하고 전체적으로 이 회사가 어떤 흐름인지를 읽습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의 룰이라는 게 있어요. 룰 뭐냐면은, 자, 보세요. 우리가 삼백 퍼센트 올랐던 종목이 대부분 에코, 엘에스머티나 에코프로 머티처럼, 그죠? 머티처럼 이렇게 위로 쩍쩍쩍 가나요? 안 그래요. 안 그래. 대부분 어때요? 삼백 퍼센트 찍고 나서 다음날부터 급락을 한단 말이야. 대부분 기업들이. 그죠? 근데 이제 엘에스머티와 에코프로 머티가 유일하게 두 개 다 어떻게 폭등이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신규 상장주의 룰을 이해해야 된다라는 게 결과적으로 메이커가 있는 회사냐 아니냐의 차이가 있어요. 신규 상장주는. 그러니까 삼백 퍼센트가 올라간 종목 중에 사실상 더 올라갔던 건 누구예요? 엘에스머티. 또 누구예요? 에코프로머티. 얘네잖아요. 둘 다 뭐예요? 에코프로 그룹주. 뭐예요? 엘에스 그룹주. 뭐예요? 대기업이라는 거예요. 공통점 뭐다? 대기업이라는 겁니다. 나머지 삼백 퍼센트 올라갔다가 개박살난 종목들 뭐예요? 대기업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신규 상장주의 룰이 있는데, 어쨌건 엘에스 머티리얼즈를 보게 되면은 지금 누구랑 같이 움직여요? 에코프로 머티랑 움직입니다. 에코프로 머티와 결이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올라가는 게. 지금 보면은 에코프로 머티 오늘도 보면은 주가가 올라갔다가 어떻게 쭉쭉 내려갔다가 이제 반등 나오고 있죠. 올라갔다가 쭉쭉 내려갔다 뭐 하고 있어요? 이제 반등을 좀 하고 있죠. 최근의 흐름 자체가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죠? 내려가다 반등하는 모습. 물론 오늘 강하게 반등을 했지만 머티가, 엘에스 머티는 어떻게 됐어요? 강한 반등을 하지 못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엘에스 머티가 누구를 따라한다고 볼 수 있어요? 에코프로 머티를 따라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린 지금 구간에서 엘에스 머티를 보기 전에 누구를 먼저 눈여겨봐야 돼요? 에코프로 머티를 먼저 눈여겨봐야 됩니다. 왜? 신규 상장주의 룰을 따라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제가 그 신규 상장 룰 중에 제가 여러분께 좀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 자, 에코아이라는 종목 여러분 딱 비교를 해보세요. 자, 에코아이라는 종목 있죠. 자, 이 종목이 신규 상장주의 룰에 따라서 잡주잖아요. 삼백 퍼센트 올라가고 어떻게 됐어? 여기서부터 박살났습니다. 근데 이 박살난 것도 우리가 하나 좀 캐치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자, 최고가권은 최고가권, 최고가권에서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빠지면 어떻게 된다? 반등한다. 이게 신규 상장주의 룰입니다. 근데 이 룰을 보게 되면은, 자, 사만 천 원에서 어디까지 빠졌죠? 삼만 육천 원. 육십 퍼센트가량 빠졌습니다. 얼마 반등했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 반등했다. 그죠? 그 또 누가 있어? 누가 있어요? 에스와이, 에스와이 스틸텍. 자, 얘도 보게 되면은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고가권 대비 반토막 이상 나고 나서 어떻게 된다? 주가가 반등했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게 뭐예요? 신규 상장주의 룰이라는 겁니다. 얘 말고 또 누가 있죠? 자, 우듬지팜이라는 종목. 우듬지팜이라는 종목. 자, 얘도 보게 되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고가권 찍고 사천 원부터 어디까지? 천칠백 원까지 육십 퍼센트 빠지고 어떻게 됐어요? 반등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바로 뭐예요? 빠지고 반등하는 게 신규 상장의 룰. 그 대기업 계열사는 어떻게? 삼백 퍼센트 오르고 계속 가는 패턴. 이 패턴이 작년까지 보였던 패턴이에요. 자, 우리가 그러면 이제 이건 작년이니까 이번 연도 신규 상장주의 룰을 좀 알아야겠죠. 그죠? 그러면은 일단 우린 작년에 상장한 엘에스머티와 에코프로 머티를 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뭐 하면 돼요? 에코프로 머티의 흐름을 체크하면 됩니다. 에코프로 머티. 그러면 엘에스머티는 자동적으로 따라올 가능성이 있어. 야, 그게 말이 되냐 하겠지만 신규 상장주의 룰이 원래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또 제가 봤을 때 엘에스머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고점 자리, 제가 항상 의심하는 게 뭐냐면요, 주식을 하면서 자, 이런 자리를 만들어 줬다라는 것 자체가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물려있는 사람 많아요, 적어요? 오만 원대 물려있는 사람 많습니까, 적습니까? 딱 보더라도 많아요, 많아요. 거래량 터진 부분이잖아요. 물려있는 사람 많다라고요. 근데 주가를 빼다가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 거래량 없이 어떻게 됐어요? 올려줬어요. 무슨 말이에요? 이 구간 많이 물려있는 사람들 구간을 거래량 없이 물량을 다 받고 올려줬다. 뭐예요? 수상한 흐름이라는 거예요. 수상한 흐름. 근데 이 수상한 흐름을 보여줄 거 어떻게 했어요? 빠졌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간 생각해 볼게 이 앞쪽에 있었던 수상한 흐름들이라는 겁니다. 이런 수상한 흐름들이 있었던 종목들은 뒤쪽에서 어떻게 쫙쫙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누구처럼? 신성 델타테크처럼. 신성 델타테크도 굉장히 말도 안 되는 흐름을 좀 보여줬거든요. 얘도 보면은 이러한 구간들에서 보면은 앞에 구간에서 보세요. 자, 신고가 만들었습니다. 신고가, 그죠? 신고가를 만들었어요. 이 구간에서. 근데 어떻게 됐어요? 쭉 밀려요. 신고가 만든 후에. 그리고 전저점 구간도 이탈하면서 끝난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다시 바닥권에서 어떻게 해요? 살아나요. 살아나서 여기서 한 번 더 털어주고 나서 쭉쭉쭉 올렸다. 자, 이런 그림도 우리가 생각을 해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엘에스 머티에서도. 아시겠죠? 근데 이제 엘에스 머티 틀린 점은 그거죠. 신고가를 만들어 주진 않았다. 요게 좀 걸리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엘에스 머티를 바라볼 때 현재 흐름상 장대 양봉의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이상 나오더라도 일단 저항선 어디예요? 저항선 현 구간에서 봤을 땐 삼만 칠천 원. 여기가 저항입니다. 결과적으로 여기를 뚫어주냐 못 뚫어주냐에 따라서 앞으로 엘에스 머티가 다시 한번 위로 갈 수 있냐 아니면 이대로 밀릴 거냐, 제일 중요한 자리가 어디예요? 삼만 칠천 원. 그럼 나는 불확실성에 베팅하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기다리고 있다. 삼만 칠천 원 때리면 어떻게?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왜? 올라갈지 내려갈지 정하는 구간이 다시 봤을 때 지지받던 삼만 칠천 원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잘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제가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엘에스 머티리얼즈가 앞으로 올라갈지 빠질지는 제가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어요. 그죠? 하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 비중 조절을 잘 하자입니다. 비중 조절을 잘 하자. 지금 만약에 엘에스 머티리얼즈 같은 게 주가가 반등했을 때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면은 추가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요. 뭐 해야 돼요? 비중 조절을 해야 돼요. 비중 조절. 왜 그런 거냐면은 여러분이 장투하건 그러면 상관없습니다. 근데 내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고 들어가고 싶었다는 분들이라고 했을 때는 반등했을 때 우리가 주가가 이렇게 빠지더라도요. 어떻게 빠져요? 계단식으로 빠져요. 계단식으로. 계단식으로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들어왔던 분들이 물렸다라고 했을 때 계단식 반등이 어떻게? 비중 축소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를 뚫어주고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 나올 수 있겠죠. 근데 그거는 주포만 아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비중 조절에 대해서 좀 집중하셔서 반등 시에 비중 조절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 에코프로 머티도 이 종목을 두 개 같이 하려니까 정신이 없네요. 어, 일단 에코프로 머티도 지금 보게 되면은 엠에스시아이 편입 기대감이 있죠. 편입 기대감이 있고 이 엠에스시아이 편입 기대감으로 주가가 반등을 한다라고 볼 수도 있고 오늘 에코프로가 올라가면서 같이 반등을 했다 라고도 좀 볼 수가 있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 자, 그래서 우리가 에코프로 머티를 좀 바라볼 때는 에코프로도 같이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머티가 일단 올라오게 되면은 얘도 마찬가지잖아요. 이 지지선 구간 어디였어요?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어디요? 십구만 원. 십구만 원 구간을 결과적으로 돌파해주냐 못해주냐가 뭐예요? 상방이냐 하방이냐 결정된다라는 겁니다. 내려오는 흐름에서 이 구간을 돌려준다라고 했을 때 단기적인 추세적인 부분에서 돌파가 나오고 상승 국면으로 갈 수 있겠지만 이 내려오는 부분의 이 구간, 이 저항선에서 뚫어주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하방으로 꺾어 내려갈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근데 제가 여기서 에코프로 머티에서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네가 여기서부터 올라갔잖아요. 날짜가 언제요? 십이월 십오일. 언제죠? 코스피 이백에 편입되고부터 주가가 올라갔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 산 사람들 다 누구냐면요, 외국인하고 기관이에요. 외국인하고 기관. 즉 누가, 누가 물린 거예요? 외국인하고 기관 다 물렸다 여기에. 자, 잠깐 투자자별 매매 볼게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 잠깐 보면은 날짜만 좀 체크하면 되잖아요. 그죠? 날짜만. 자, 십이월 이십오일로 가면 되겠죠. 이공이삼 십이월 십오일, 십사일로 갔네요. 뭐 상관없습니다. 십오일, 십오일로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개인이 이백만 주 털렸고요. 외국인이 삼십만 주, 기관이 백팔십만 주 매수했다. 그리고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린 거는 수급의 주체는 누가 될 것이다? 연기금이 될 것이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수급의 주체가 되게 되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반등 구간에 빠른 수급을 쳐줄 수 있다. 연기금 주식 보일 겁니다. 이렇게 빠르게 연기금이 뭐가 있는 거예요? 매집을 하고 있는 거다. 왜? 에코프로 머티가 코스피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엠에스시아이 편입뿐만 아니라 연기금 자체는 코스피 상위권에 편입되어 있는 애들이 지분율을 오 퍼센트까지 공시하게 됩니다. 보통은. 그러면은 얘 주식수가 육천팔백만 주일 때 오 퍼센트가 얼마요? 삼백사십만 주다. 그죠? 결과적으로 이 수량을 맞추려고 하는 걸 수도 있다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이러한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 현 구간에서 혹시나 제가 방금 말씀드린 에코프로 머티의 단기 반등 구간, 그리고 중요한 자리들, 그리고 엘에스 머티의 단기 반등 구간, 그 중요한 자리들, 여기서 혹시나 고민이 있으시다면, 그게 중요한 자리는 알겠잖아요. 삼만 칠천 원 엘에스 머티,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 어디? 십구만 원. 이러한 중요한 자리들까지는 알겠어. 근데 여기서 정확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간단하게 엘에스 또는 에코 요렇게만 좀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제가 평단까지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어떻게 좀 대응하면 좋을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중요한 자리 엘에스 머티 삼만 칠천 원, 에코프로 머티 십구만 원. 그죠? 이 부분 확실하게 체크하시면 되고, 궁금하신 점은 엘에스나 에코로 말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제가 육 차 매집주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고요. 요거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요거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육 차 매집주, 어, 드리고 있는 거 아실 겁니다. 제가 뭐 항상 뭐 말씀드리는 거지만 뭐 자랑 아닌 자랑이에요. 사실상 여러분들은 대놓고, 어, 사셔도 된다라고 한 종목 중에, 어, 안 올라간 종목 없습니다. 기억하시죠? 일 차로 드렸던 종목 하나기술, 기억하실 겁니다. 몇 프로 올랐죠? 칠십 퍼센트. 자, 이 차로 뭐 드렸죠? 코인테크. 둘 다 이 차 전지였죠. 그죠? 둘 다 이 차 전지였고 삼십오 퍼센트. 그래서 세 번째 뭐였죠? 프로 이천. 프로 이천 얘도 삼성 에스디아이 관련돼서, 어, 그래핀. 아, 그래핀이 아니죠. 그리퍼. 어, 그리퍼 관련돼서 얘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 사 차 뭐 드렸어요? 사 차 에스코넥. 얘도 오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오 차 뭐 드렸죠? 레고캠, 에이치엘비, 그 다음 또 뭐 했어요? 에이비엘바이오, 한미약품 전부 다 다 올랐어요. 한 번도 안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제 자신감 있게 드리는 이 육 차 종목 고민이 굉장히 많이 돼요. 제가 지금 한 다섯 종목 정도 컨택하고 있는데 솔직히 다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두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좀 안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실적이 안 나오다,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 육, 이거를 좀 드리고 싶은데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 이월 초에 오픈할 거고, 일단은 다섯 종목 문자 주시는 분들 다 드렸어요. 다 드리고 제일 유력한 거 두 종목 뽑아서 다섯 종목 드리고 두 종목 제일 유력한 거 뽑아 드렸으니까 요거 미리미리 받아보실 분들 말씀드리지만 위에 번호로 육 차라고 기본적으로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일 차, 일 차 하나기술 육십사 퍼센트, 이 차 코인테크 이십일 퍼센트, 삼 차 프로 이천 거의 삼십 퍼센트. 이게 최소 기준 잡아놓은 겁니다. 최대 폭은 이거보다 십 퍼센트씩 더 많아요. 최고가는. 일단 최, 아무리 여러분이 많이 팔았을 가격대에서 적어놓은 거니까 에스코넥 사 차 삼십일 퍼센트, 그죠? 그리고 또 뭐 있죠? 최근에 말했던 레고캠바이오 엄청 급등하고 있었죠. 레고캠바이오 육십이 퍼센트, 에이비엘 삼십일 퍼센트, 한미약품 오십이 퍼센트, 그죠? 이십오 퍼센트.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빠지고 갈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매집주로 드리긴 했지만 제가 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올랐다라는 겁니다. 모든 종목들이 어떻게? 다 올랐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스윙 종목도 다섯 종목 정도 더 넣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분명하게 체크하셔서 육 차 매집주, 저는 대놓고 이거는 스윙 종목은 이렇게 손실 보는 경우도 있어요. 수익 보는 경우가 더 많긴 하지만, 근데 제가 드리는 이 매집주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제 채널에 전부 다 증거 영상이 있으니까 찾아주시면, 찾아보시면 되고요. 자, 육 차 매집주 간단하게 뭐라고요? 공일공 구이공일 자, 육삼이구 이쪽으로 육 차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